약간 캐치마인드, 넷마블의 캐치마인드 같은 게임이긴 한데 이 게임 제가 또 피카소로서 21세기 피카소로서 활약을 해보겠습니다. 아, 잠자리. 이지. 아니, 3명밖에 없잖아. 이 사람 그림 엄청 잘 그리는데? 이게 뭔데? 지네? 아, 나도 그리게 해줘. 나도 그리고 싶어. 공, 축구. 아, 저게 어떻게 초코야. 에이. 와, 저 친구 일부러 모르는 척한다. 우와! 와, 일부러 모르는 척한다. 우와! 저 누가 봐도 축구공인데. 아, 우와! 귀여운 친구네? 일부러 모르는 척하는 거 봐라. 아, 이제 내가 나설 차례인가? 오케이. 아. 손톱이 좀 쉬워 보인다. 오케이. 자, 손 이쁘게 그려. 왜 이렇게 뚱뚱해? 어쩔 수 없어. 아니, 손만 보고 어떻게 맞췄지? 아, 뭐야? 아, 어떻게 손만 보고 맞춰? 뭐야, 쟤. 예쁘지 않아요? 이 정도면 손 이쁘지? N에 가로에 세로에. 뭔데? 왜 갑자기 수학 시간 됐지? 대각선의? 오야! 우와! 우와! 대각선이가 뭔데? 제 스마트폰 다들 보셨어요? 방풀이라니. 방송은 내가 하고 있는데. 이거 모르겠는데? 그게 뭔데? 로빈후드가 뭔데? 뭐야? 왜 다들 로빈후드를 알지? 나만 몰라? 나 독서가 취미인데 무슨 말씀이세요? 아니, 저 독서가 취미인데 명사수라고? 내가 아는 명사수는 정상... 개찌렁이! 나 진짜 자신만만하게 쳤는데. 아, 흔들다리 느낌 좋았다. 어? 아니, 네 글자인데 왜 5개나 적지? 왕꿈트리! 확실히 잘 그렸다. 확실히 표현 잘했다. 와, 왕꿈트리! 우와! 아니, 이걸 못 맞춰, 얘들아? 아니, 진짜. 아니, 서운한데? 아, 이거 내가 서운한데, 얘들아? 간식 이름. 간식 이름이겠지? 글씨 잘 쓰네. 아, 이 친구들. 아, 내가 서운하네. 자, 피카소 나갈 차례다. 그림자도 내가 기가 막히게 표현하지, 또.
바로 알잖아. 이거야. 얘 바로 알잖아. 이거야. 아니, 너무 잘 그렸잖아. 나 무슨 피카소야. 오, 진짜 잘 그림. 또 왜 이러시나 또. 아이, 나도 알아, 얘들아. 나도 알아. 아, 뭘까? 아, 거미줄. 확실히 잘 그린다. 그림에 재능 있다. 어? 그림에 재능 있어. 아니, 또 이거 피카소가 1등 해버렸는데 이거 또. 아, 이 친구들도 이거 사기 꽂기면 어떡하나? 내가 또 매머드 기가 막히게 그려줄게, 얘들아. 어? 매머드 기가 막히게 그려줄게. 어, 뿔이 너무 크다. 야, 이 정도면 맞춰라. 빨리 맞춰라. 나 진짜 기가 막히게 그렸다. 어. 얘들아, 감사 인사는 괜찮아. 어. 감사 인사는 괜찮아. 내가 너무 잘 그려줘서 고맙다는 말은 괜찮아, 얘들아. 아무도 그런 말 안 올리지? 나 덕분에 다들 점수 먹었으면서 왜 나한테 고맙다고 안 하지? 머쓱! 아, 까비. 아, 이거 머쓱이었는데. 아, 이거 누가 봐도 머쓱이었는데. 왜 죄송하지? 우와! 아, 얘 어떻게 알았어? 사수. 아, 실수. 아. 헐. 확실히 잘 그렸다. 자, 이제 피카소인 내가 나설 차례인가? 아, 어려운 거. 오케이, 어려운 거 하자. 오케이. 야, 크기 줄여. 아니, 크기 늘려. 자. 아, 잠깐만, 얘들아. 맞추지 마봐, 맞추지 마봐. 나 그림, 아, 잠깐만. 그만, 그만, 그만. 그만, 그만 맞춰봐. 나 그림 그리게. 아, 그만, 그만, 그만 맞춰. 나 그림 그릴 거야. 복대까지 그려주기? 아! 아, 따봉까지 그리고 싶었는데, 왜 벌써. 아, 나 그림 그리는 시간만 기다렸는데 왜 벌써 맞춰. 서운하다, 진짜. <laughs> 헷갈리게 그렸어야 된대. 아, 이 챔피언 빨리 그려. 돼지. 아니네. 다람쥐. 햄스터. 아니네. 미어캣. 아니네. 뭐지? 아, 너구리. 미쳤다. 아, 확실히 잘 그린다. 뭐임? 피카소 닉네임 가져가라 그냥. 에? 관. 에?
넷플릭스. 아니, 또 이러네. 이게 뭔데? 뭐야? 응? 아, 영화관. 미쳤네. 센스 봐라. 어? 센스 봐라. 왜 못 맞춰? 아, 맞췄네. 오케이, 선택스 빨리 선택스해. 나도 넌센스 메타로 간다. 러닝 머신. 이지. 아, 또 내 차례인가. 이건 또, 이건. 제주는 내가 그리기가 너무 힘들 것 같으니까 다트로 가자. 헷갈리게 이거부터 그려. 나 그림 그리고 싶단 말이야. 얘들아, 이거 못 맞춰? 나 이거 서운해. 나 이거 서운해. 빨리 맞춰라. 빨리 맞춰라. 아, 넌센스로 하려고 했는데. 자, 빨리 그려봐. 백지장. 아, 이거는 올라프네. 아니, 울라프. 울라프는 저게 아니잖아. 이지! 아, 너무 쉬워. 노란색 뾰족한 거 보자마자 알았잖아, 나는. 너무 쉬워. 짜고 치는 판에 날 끼운 거네. 아, 이거 오리너구리 병원 나지. 오리너구리가 재밌긴 하겠다. 오리너구리를 내가 어떻게 표현을 할 거냐면, 오리너구리 어떻게 생겼어요? 아, 오리너구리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? 얘들아, 잘 그렸잖아. 빨리 맞춰. 그렇지, 얘들아. 그거야. 선택스, 빨리 선택스해. 와! 개 길어. 아, 이것도 내가 1등으로 맞춰줘야 되는데, 이거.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. 내 친구! 내가 바로 맞췄어. 어때? 선택스 친구. 확실히 잘 그린다. 누가 봐도 레오나르도다. 글자 수 보고 맞춰. 이게 1등의 위험. 아, 나네? 아빠. 어, 이거 어떻게 맞췄음? 납치. <laughs> 납치라니. 아, 유괴라니, 얘들아. 아니, 얘들아, 유괴라니. 하.